이천십 년 구월 이십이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스컨소프 유나이티드와의 칼링컵 경기가 있었습니다. 하지만 맨유 쪽 벤치에 있어야 할 퍼거슨 감독의 모습이 보이질 않았는데요. 도대체 퍼거슨 감독은 어디에 있었을까요? 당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지난 육 년간 골문을 지켜온 반데사르가 은퇴를 앞두고 있었기에 그의 후임을 구하는데 총력을 다하고 있었습니다. 맨유의 영입 리스트에는 조하트, 마누엘 노이어, 세르지오 로메로, 휴고 요리스, 루이 파트리시오 등 각국에서 내노라 하는 골키퍼들이 거론되고 있었죠. 하지만 당시 골키퍼 코치였던 에릭 스틸은 몇 년 전부터 데헤아를 눈여겨본 사람 중 한 명이었고 그 어린 골키퍼를 절실히 맨유로 데려오고 싶어 했습니다. 그래서 퍼거슨 감독을 찾아가 데헤아의 활약이 담긴 영상을 보여주었고 퍼거슨은 데헤아에 대한 모든 정보들을 검토한 후 그를 직접 보기 위해 스페인으로 가게 됩니다. 여담으로 퍼거슨이 맨유 경기 당일에 자리를 비운 건 딱 두 번뿐인데 아들 결혼식과 데헤아를 보러 간 날이라고 합니다. 다시 돌아와 언론에 공개된 불참 사유는 챔피언스리그를 대비하기 위해 발렌시아 경기를 보러 간 거라고 했지만 데헤아를 같이 보려는 의도도 분명했습니다. 그리고 퍼거슨 감독은 경기가 끝나기도 전에 영입을 결정했고 그렇게 데헤아는 이천십일 년 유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입단하게 됩니다.